김밥에 들어갈 계란부침을 만들어주세요. 김밥 두 줄에 계란 한 개로 생각하시고 만드시면 됩니다. 준비한 계란을 깨서 넣은 후에 계란 한 개당 한 꼬집 정도의 맛소금을 넣고 잘 풀어주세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풀어나왔던 계란물을 모두 부어주세요. 중약불로 불세기를 약하게 조절한 후에 계란부침의 윗부분이 꾸덕꾸덕하게 어느 정도 익었으면 뒤집어주세요. 뒷부분을 일 분 정도 더 부쳐준 후에 접시나 쟁반에 옮겨 충분히 식혀서 김밥에 들어갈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계란부침을 만들고 난 팬에 햄을 넣고 부쳐주세요. 햄에서 자체적으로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식용유를 더 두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잘라져 나온 김밥용 햄보다는 일반 햄을 두툼하게 잘라서 사용하시는 게 맛이 더 좋습니다. 햄은 내면을 충분히 구워서 햄이 가지고 있는 감칠맛을 올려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 한 스푼을 넣고 깨끗이 씻어놓은 시금치 사백 그램을 넣고 데쳐주세요. 약 일 분 정도만 살짝 데친 후에 건져주세요. 데쳐낸 시금치는 찬물에 바로 이, 삼 분간 담가주세요. 찬물에 담가놨던 시금치는 손으로 물기를 완전히 짜주세요. 물기를 최대한 꽉 짜주셔야 됩니다. 물기를 제거한 시금치에 맛소금 이분의 일 작은 스푼을 넣어주시고요. 참기름도 일 작은 스푼을 넣은 후에 조물조물 잘 묻혀주세요. 김밥을 맛있게 마는 첫 번째 꿀팁은 당근입니다. 당근은 김밥의 맛을 내주는 중요한 재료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나무젓가락 같은 모양으로 썰어서 넣으면 당근이 충분히 익지 않아서 맛과 식감이 좋지가 않습니다. 당근은 채칼을 이용해서 가늘게 채를 썰어주세요. 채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늘게 채를 썰어 놓으면 당근이 충분히 잘 익어서 당근 특유의 달큰한 맛과 가느다란 당근 여러 개를 씹는 식감도 아주 좋습니다. 김밥에 당근을 넉넉히 넣어주세요. 김밥 네 줄에 당근 큰 거 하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투리로 남은 당근은 모아놨다가 볶음 요리에 활용하시고요. 웍에 식용유를 두 스푼 정도 두른 후에 얇게 채 썬 당근을 넣어주세요. 여기에 맛소금을 이분의 일 작은 스푼 같이 넣어주세요. 당근이 타지 않도록 중불에서 잘 볶아주세요. 지용성 비타민이 많은 당근은 이렇게 기름으로 볶으셔야 영양 흡수에도 좋고 익으면서 달큰한 맛도 올라갑니다. 당근의 속까지 열이 전달돼서 잘 볶아졌으면 이제 가스불을 끄고 당근을 옮겨서 식혀주세요. 당근이 잔열에 너무 오래 익으면 부스러집니다.
김밥을 맛있게 마는 두 번째 꿀팁은 바로 단무지입니다. 김밥용 단무지 말고 이런 꼬들 단무지를 사용해보세요. 김밥을 씹을 때마다 느껴지는 꼬들꼬들한 식감이 김밥 맛을 더 좋게 해줍니다. 꼬들 단무지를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이런 꼬들 단무지는 김밥용 단무지 옆에 항상 쭈그려져 있으니까 쉽게 찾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김밥을 맛있게 마는 세 번째 꿀팁은 바로 밥의 양념입니다. 김밥용 단촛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맛소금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여기에 설탕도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식초 역시 맛소금과 설탕의 동량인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맛소금과 설탕이 녹을 때까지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전기밥솥으로 일 인분이면 김밥 두 줄 정도의 양이 됩니다. 저는 김밥 여섯 개 쌀 정도의 양인 밥 삼 인분 정도만 먼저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만들어 놓은 단촛물을 한 번에 다 넣지 마시고요. 한 스푼 반만 먼저 넣어주세요. 여기에 참기름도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이제 밥을 잘 섞어주세요. 밥을 조금 먹어본 후에 식성에 따라 단촛물을 추가하세요. 그냥 먹어도 될 만큼 간이 적당히 되어 있어야 됩니다. 김밥용 김을 만져보시면 한쪽 면이 거칠거칠합니다. 거칠거칠한 부분을 위쪽으로 해주세요. 직사각형 모양의 김밥용 김은 가로 부분이 더 길게끔 놓아주세요. 밥의 양은 야구공 크기 정도 또는 성인 여성의 주먹 크기 그 정도 크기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밥을 펴줄 때는 김의 사분의 일 정도는 남겨놓고 펴주세요. 밥이 고르게 잘 펴졌으면 준비해놓은 김밥용 속재료들을 하나씩 올려주세요. 맛살이 있으시면 반으로 잘라서 넣어주세요. 당근은 수북하게 비교적 많이 넣어주세요. 이제 여기에 마지막으로 꼬들 단무지를 올려주시는데요. 단무지를 넉넉하게 올려주세요. 단무지도 적당히 많이 들어가야 맛이 좋습니다. 김밥에 들어갈 속재료들을 다 넣었으면 밥에 끝과 끝선이 맞닿도록 말아주세요. 힘있게 세네 번 꾹꾹 눌러주신 후에 남아있는 김 부분으로 감싸듯이 돌돌 말아서 몇 번 더 꾹꾹 눌러주세요. 중간중간 보이는 밥풀과 단무지들은 깨끗한 화면을 위해 다 제 입속으로 사라지게 했습니다. 김이 겹쳐있는 부분은 수분 때문에 금세 달라붙습니다. 이 부분이 밑쪽으로 향하게 해주시고요. 이제 김밥 윗부분에 참기름을 발라서 김밥을 썰 때 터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칼에도 참기름을 발라서 김밥이 붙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먹기 좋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접시에 옮겨 담으신 후에 통깨를 위에 솔솔 뿌려주시면 더 좋습니다. 김밥을 맛있게 마는 꿀팁이 들어간 김밥이 완성됐습니다. 김밥을 만들 때 몇 가지 꿀팁만 알아도 훨씬 맛있는 김밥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맛있는 김밥 만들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